안녕하세요. 안산시에서 코딩 골프 아카데미와 빅뱅 커스텀 골프 피팅샵을 운영하고 있는 골박사입니다. 사 개월이면 나도 골프 천재 저자인 골박사는 골프 스윙 분석 전문가로서 골프 구력 삼십삼 년, 골프 교습 이십삼 년, 골프 피팅 이십 년 경력 보유자입니다. 골프 스윙을 읽어주는 아빠 골박사 골프 채널에서는 복잡하고 어려운 골프 스윙을 매우 간단하고 아주 쉬운 교습 방법을 통해서 사 개월이란 짧은 시간에 프로 스윙 만들기 프로젝트를 하게 되었습니다. 골박사의 시퀀스 골프 스윙 교습 방법은 사 개월이란 최단 시간에 프로와 같은 스윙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주니어 골프 선수와 피지에이 프로를 목표로 하는 학생들에게 알려드리려고 만든 재능기부 무료 레슨 골프 채널입니다. 골박사의 교습 방법은 에스비에스 골프 방송을 통해서 이미 입증된 바 있습니다. 현 케이피지에이 프로인 이모 프로의 구력 사 개월 스윙을 분석하신 S골프 방송의 김모 프로께서 사 개월이 아니라 사 년 정도 연습한 스윙이라고 하셨으며 대형 선수가 될 수 있을 거라는 극찬과 함께 훌륭한 지도를 받았다는 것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다고 방송을 통해서 골박사의 코딩 시퀀스 교습 방법을 높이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골박사의 교습 방법은 케이피지에이 프로인 아들과 많은 프로 지망생들, 그리고 피지에이 투어를 거쳐 현재 케이피지에이 투어에서 이 승을 하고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프로들을 지도하면서 얻어진 골박사의 이십삼 년 동안의 결과물입니다. 골프 스윙 분석 전문가인 골박사는 골프 스윙의 스윙 포지션 백오십칠 가지를 인체구조 반응 원리를 이용한 생체역학적 스윙 분석을 토대로 운동역학적인 교정 방법을 일주일에 일 회 한 시간씩 예약한 선수에 한해서 레슨을 하고 있습니다. 골박사 아들 나이 열두 살에 드라이버 삼백 야드를 날려보내 호주 주니어 대회 칠십 승을 하였던 시퀀스 골프 스윙 연습 방법을 공유하여 여러분 자녀의 스윙을 사 개월이란 최단 시간에 완벽한 스윙을 체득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발전 가능한 골프 스윙이란? 발전 가능한 골프 스윙이란 매번 공 구질에 끌려다니는 스윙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슬라이스 샷이 나오면 그 다음 샷은 훅을 내는 사람을 구질에 끌려다니는 스윙을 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훅과 슬라이스를 유발하는 샷을 반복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골프 스윙의 이론과 메커니즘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는 데서 문제가 발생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구질에 끌려다니는 골프 스윙을 교정하려 한다면 그동안 잘못 알려진 골프 스윙 이론과 메커니즘의 고질적인 고정관념을 바로잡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합니다. 고정관념 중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백스윙을 할 때 백스윙의 궤적을 크게 하라. 이 이론에 따라 많은 골퍼들은 팔로만 길게 테이크 어웨이를 하는 오류를 범하게 됩니다. 지나치게 긴 테이크 어웨이로 인하여 큰 근육과 팔이 분리되어 조화를 이룰 수 없게 됩니다. 즉, 클럽과 팔 그리고 몸이 따로따로 움직이는 언밸런스한 스윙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몸통과 팔 그리고 클럽이 하나가 되어 움직이는 원피스 회전을 불가능하게 만들어 회전축이 무너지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골프 스윙의 시작 테이크 어웨이는 몸과 클럽이 일치해서 움직일 때 가장 이상적인 동작으로 인한 연쇄적인 연결고리를 만들어 주어 좋은 결과로 되돌아오는 부메랑 같은 것입니다. 지나치게 긴 테이크 어웨이를 의식하여 백스윙 하프 포지션에서 코킹 타임을 놓치게 되면 물론이고 각속도가 작아지는 스윙을 하게 되어 파워를 상실하게 되기도 합니다. 투어 프로들은 백스윙 하프 포지션에서 코킹을 완료하여 각속도를 크게 만들어주고 헤드를 공에서 멀리 이동시켜 파워를 축적하는 two lever cocking을 하는 것입니다. 투어 프로들의 two lever cocking 방법은 몸의 중심축에서 팔의 회전 반경을 작게 하고 각속도를 크게 만들어 강력한 파워 스윙을 유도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렇게 잘못 알려진 고정관념 중 한 가지 예를 살펴보아도 많은 문제점이 발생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프로지망 학생 여러분, 발전 가능한 골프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골프 스윙의 이론과 원리를 이해하여야 합니다. 또한 인체 구조에 의한 운동역학 반응 원리를 이용한 골프 스윙 메커니즘과 테크닉을 연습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본적인 골프 스윙의 이론과 메커니즘, 그리고 운동역학과 인체 구조 반응 원리를 모르고 연습을 한다면 계속해서 실수를 반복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시퀀스가 정확한 골프 스윙을 체득하기 위해서는 신체의 어느 부분이 골프 스윙의 역학과 연관되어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인체구조 반응 원리를 이용하여 시퀀스가 정확한 과학적인 골프 스윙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피지에이와 엘피지에이 투어 프로와 같은 시퀀스가 정확한 운동역학 골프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첫째, 이론과 메커니즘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론과 메커니즘을 이해하지 못한다면 계속해서 똑같은 실수를 반복적으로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이런 실수를 반복해서 하지 않기 위해서는 골프 스윙의 메커니즘에 대한 이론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어야 합니다. 이제는 제발 공 구질에 끌려다니는 스윙은 이제 그만 하시길 바랍니다. 골프채를 이동시키는 주체는 바로 나 자신의 몸입니다. 공을 제어하려면 클럽을 제어할 줄 알아야 하고, 클럽을 제어하려면 자신의 몸을 제어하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즉, 시퀀스가 정확한 골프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몸 동작 안에 모든 정답이 있다는 것을 프로지망 학생들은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몸을 자유자재로 제어하는 자신의 몸 사용법을 통해서 드로우샷과 페이드샷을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이 하고 있는 골프 스윙 몸 동작 하나하나에 드로우와 페이드 그리고 스트레이트 구질을 만들어내는 스윙 기술 테크닉 능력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세계적인 탑 프로일수록 백스윙과 다운스윙의 오차가 적은 점에서 점을 연결하는 과학적 운동역학 골프 스윙을 하고 있다는 것을 투어 프로들의 스윙을 분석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오차가 적은 골프 스윙을 추구하는 이유는 중압감 있는 게임에서도 시퀀스가 정확한 스윙을 몸이 알아서 기억하고 반응하여 정확도가 높은 good shot을 유도하기 위해서입니다. 피지에이와 엘피지에이 투어 프로와 같은 시퀀스가 정확한 운동역학 골프 스윙으로 실력을 빨리 향상시키고 오래도록 유지시키고 싶다면 클럽 헤드가 정확한 스윙 플레인을 따라 이동할 수 있도록 근육에 입력시키는 시퀀스 근육 메모리 방법을 프로지망 학생들은 체득하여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발전 가능한 시퀀스가 정확한 인체구조 반응 원리 운동역학 골프 스윙이며 피지에이와 엘피지에이 무대로 진출할 수 있는 유일한 골프 스윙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골프 스윙 동영상을 통해서 문제점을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합니다. 어느 포지션에서 스윙의 오류로 인한 연쇄적인 악성 오류를 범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암적인 동작을 찾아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아프면 병원에서 씨티나 엠알아이 등 병명을 찾기 위해서 촬영을 합니다. 골프 스윙도 동영상을 촬영하여 가장 먼저 교정해야 하는 암적인 동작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암적인 동작으로 인한 다른 부분까지 전이가 되어 다시는 되돌아올 수 없는 죽음의 스윙이 되지 않도록 말입니다. 골박사 골프 채널 열두 살에 드라이버 삼백 야드 날려보내는 시퀀스 골프 스윙 만들기 일 단계에서 사 단계 연습 방법을 시청하신다면 누구나 아주 쉽고 정확하게 암적인 스윙의 오류 부분을 찾아서 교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피지에이와 엘피지에이 무대로 진출을 희망하는 프로지망 학생 여러분, 클럽 헤드를 이동시키는 주체가 바로 나 자신의 몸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길 바랍니다. 공을 제어하려면 클럽을 제어할 줄 알아야 하고, 클럽을 제어하려면 자신의 몸을 제어하는 방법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몸이 알아서 자동으로 반응할 수 있는 시퀀스 근육 메모리 골프 스윙을 체득하는 것이 바로 발전 가능한 골프 스윙이란 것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골박사 아들은 골프 시작 사 개월 만에 골프 천재라는 말을 듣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열두 살 어린 나이에 드라이버 비거리 삼백 야드를 날려보내는 괴력의 장타자가 되어 호주 주니어 대회 칠십 승을 하였습니다. 골박사 골프 채널에서는 복잡하고 어려운 골프 스윙을 매우 간단하고 아주 쉬운 방법으로 사 개월이면 나도 골프 천재 저자인 골박사가 누구나 피지에이 프로 같은 골프 스윙 만들기 사 개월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골프 선수를 육성하고 계시는 학부모님과 선수 스스로 스윙을 분석하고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해드리는 재능기부 무료 레슨 골프 채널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